자, 안녕하세요. 지나니야TV입니다. 네, 이번 시즌, 네, 진짜 시너지 스킬 못 찍어본 스킬을 좀 많이 찍어보는데요. 저번에는 아마겟돈, 네, 아마겟돈을 찍어봤는데, 네, 이번에는 이계의 마왕, 요걸 제가 12시즌이죠. 오리면적 12시즌 만에 처음으로 찍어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요걸 위해서 회수 구매까지 해서 지금 하고 있는데, 지금 네, 서먼 원거리만 나오면 되죠. 원거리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나와가지고 요거 한번 <laughs> 찍어볼게요. 네, 정말 궁금한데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자, 원거리. 자, 이계의 마왕, 이계의 힘을 사용하는 지배자 기르타스 소환합니다. 보겠습니다. 자, 기르타스 나오네요. 자, 기르타스가 나오는데, 아, 예, 유일 특유의 나왔네요, 기르타스. 야, 기르타스 나왔어요. 오. 야, 이게, 야, 기르타스. 야, 이거 시즌 속도를, 아, 그러니까, 아, 이걸 잘못 찍었네. 맞죠? 시즌 속도를 좀 빨리 해가지고, 기르타스를 계속 나오게 해서 해야 되는데. 야, delay가 좀 있네요, 그래도. 그런데. delay가 좀 있습니다, 보니까. 일단은 레벨업을 계속 좀 해나가주죠. 레벨업을 계속 해나가지고. 1단계 찍었고요, 1레벨. 야, 기르타스가 이렇게 delay가 근데 너무 기네, 이거. <laughs> 이거 공격은 좀, 야, 공격력은, 야, 야, 좋은데요, 이건. 뭐, 한 방에 잡는 거 그렇진 않은데, 야, 근데, 임팩트가 좋긴 합니다. 야, 이게, 근데 시너지, 쿨타임 스킬, 쿨타임 감소 이걸 찍었어야 되는데, 이거 좀 아쉽네. 야, 이거 참, 피를 채워주나요, 지금? 피를 채워준 것 같은데, 피가 좀 찼는데, 아까 전에. 자, 계속 레벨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계속 레벨업을 해서, 야, summon들이 계속 있는데 잘 좀 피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피가 많이 따랐네요. 지금 피가 좀 많이 따랐는데, 자, 됐으면 계속 기르타스를 레벨업 하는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왔고요. 생각보다 <laughs> 근데 아마겟돈은 정말 괜찮은 스킬이었는 것 같은데, 이건 뭐 레벨업을 계속 해봐야겠지만 이것도 한번 아직까지 <laughs> 크게, 야, 이게 아, 쿨 타임 감소를 찍었어야 되는데 좀 아쉽네 진짜. 자, 일단 마법으로 하고요. 야, 이거 완전 모험인데 <laughs> 지금. 야, 이게 delay가 너무 기네. 맞죠? delay가 너무 길어가지고 좀 별론 것 같긴 합니다. <laughs> 나와서, 야, 이게 피해복이 되네요. 피해복이 되네. 피해복을 시켜주네요. 그래도 이건 이런 건 좋네요. 한번 나와서 몹을 싹 정리해주고, 중간 보스를 좀 한 번에 잡아주는 이런 거 있으면 좋은데. 자, 피를 채워줘가지고 나쁘지 않네요. 그래도 소환해서 피를 채워주니까 지금 와, 피 엄청 많던데. 130에서 170, 40 정도 채워주는 것 같습니다. 40 정도는 채워주는 것 같고요. 좀 잘 도망다니는데 <laughs> 지금 계속 맞고 있네. 야, 이거 지금 뭐 길타스를 봐준다고 지금 본다고 지금 <laughs> 뭐 컨트롤 잘 못하고 있는데 일단 좀 하겠습니다. 아, 이거 피 채워주는 건 정말 좋네요. 길타스가 소환되면서 피를 채워주고. 아, 좀 아쉬운 거는 진짜 쿨 타임 감소가 좀 아쉽다. 40 정도 채워줍니다. 40. 자, 일단은 summon 근처로 좀 돌면서 잡아야 될 것 같아요. 야, summon이 <laughs> 폭탄 골렘까지 해가지고 야, 집에 길타스 5개나 있네요. 이 쿨 타임 감소 찍어주면 이게 계속 맞죠? 더 빨리 소환되고 하는데, 아, 정말 아쉽다. 쿨 타임이. 자, 115인데 40 채우면 155가 되겠죠? 오케이, 155 피 채워주고 또 다시. 자, 여기서 일단 폭탄 골렘 레벨업 한 단계를 더 하기 위해서 맞춰주겠습니다. 일단 한쪽으로 쭉 올려주는 방법도 있긴 한데, 피도 먹었고. 야, 피 채워주는 스킬이 겁나 좋네. 피를 채워줘 버리니까 한 번씩 나올 때마다 맞죠? 좀 <laughs> 나오는 시간은 좀 느리지만 나올 때마다 피 채워주니까 이것 좀 좋네요. 자, 그리고 또 근거리. 야, 2단계까지 되면은 이제 또 뭐 좀 요때 되면 좀 임팩트가 좀 달라지는 경우가 있긴 한데, 야, 두 마리가 소환되나요 이거? <laughs> 설마? 임팩트가 좀 달라진 것 같은데? 아니야, 저거네요. <laughs> 근거리 임팩트였구나. 야, 두 마리가 소환되는데 지금? 야, 2렙 되니까. 그리고 좀, 계속 있네요 지금. 좀 있는 기간이 좀 길어진 것 같습니다. 보니까 있는 기간이 좀 길어졌고, 계속 레벨업을 해서 좀 시켜볼게요.
아까 전에 저기 두 마리가 소환된 건 중복이 돼서 그런가 보다. 레벨업 돼서. 일단 폭탄 골렘까지 찍어주면은 이제 또 3단계, 아, 3단계 안 되나? 아직 아니구나. 원거리 찍어줘야겠네요. 야, 두 마리 나오니까 그냥 잡아버리네. 자, 일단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피가 많이 좀 따라하는데. 자, 오케이. 피통 나왔고. 야, 피 채워주는 건 정말 좋다. 자, 좋습니다. 좀 레벨업을 좀 빨리 해서 유일. 특유의 녹색 크라켄. 아, 갇혔네요. 큰일났다. 큰일났다. 야, 이 큰일났다. 큰일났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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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왔다 갔다 해버렸는데. 큰일났네 지금. 아, 깨야 되는데 이거. 피 빨리 채워주시고. 그렇지. 자, 물약이 지금 물약 나왔고요. 1분 50초 후에 나온대. 큰일났다. 자, 아, 이게 근거리 강에 나와야 되는데, 아, 이거 원거리가. 일단 폭탄골렘 하나 더 찍어주죠. 폭탄골렘 하나 더 찍어주고. 폭탄골렘 풀 찍어줘도 좋으니까. 2분 정도 남았는데, 몹은 많이 없습니다, 지금. 몹은 생각보다 많이 없고요. 자, 빨리 나와서 피를 좀 <laughs> 채워주세요, 제발. 자, 원거리 나왔나요? 그렇죠. 아, 나왔습니다. 자, 이게 망 3단계 레벨업 했고요. 이게 4단계까지는, 야, 불가능할 것 같은데. 일단 되는 데까지 원거리 하나 더 찍어주고. 자, 빨리 피를 좀 채워줬으면 좋겠어요. 피가 이번에 50 채워주나요? 50 채워주네. 지금까지 40을 채워줬다면은 지금 50 채워주네요. 50. 오, 괜찮아. 10 올랐어. 좀 더 소환되는 시간이 더 길어지나요? 야, 보스도 잡았어요, 지금. 보스 잡았어. <laughs> 보스 잡았어. 야. 자, 얼티밋 폭탄 골렘 가고요. 자, 지금 이게 소환된 게, 이게, 아, 헷갈리네, 자꾸. 자, 빨리 피 좀 채워줘, <laughs> 피를 채워줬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피 좀 채워줬으면 좋겠어요. <laughs> 딴 것도, 딴 거지만 피를 지금, 피가 없으니까 그냥. 와, 중간에 죽을까 겁난다, 지금. 좀 꼭 깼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했는데. 시너지 스킬까지 했는데. 자, 원거리 풀도 <laughs> 찍어주고, 야, 생각보다 이게, 경험치를 해서 그런지, 야, 이건 좀 두 개를 찍었네, 벌써. 자, 일단, 좋습니다. 오, 나이스. 자, 피 채워주고, 또 40.
그냥 50이었는데 이게 맞아서 그랬겠죠? 이 보호가 되는 건가요? 또? 보호되는 것 같은데? 자, 마법 또 보여주, 잠깐만. 야, 잘하면은, 4단계까지 볼 수 있겠다. 마법 보여주고요. 야, 한 개만 더, 제발. 한 개만 더. 와, 이거 계속 나온대, 이제. 벌써! 제발, 제발. 제발! 그렇지. 잠깐만. 이게 막 나와야 된다, 지금. 아, 너무 delay 너무 길다. <laughs> 예, 근데. delay가 너무 길다. 자, 야, 됐나요, 지금? 그렇지! 근거리. 4단계. 4단계는 어떨까요, 과연? 임팩트가 근데 이거. 그게 뭐, 두 개 나왔다. 두 개 나왔어요. 야, 드슬에다가, 이거, 오, 야, 두 개가, 야, 쿨 타임이 진짜 아쉽다. 두 개 나오면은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되겠다, 이거는. 오, 야, 녹이는데, 그냥. 야, summon까지. <laughs> 야, 이거 한 개만 더 찍었으면, 와, 한 개만 더 찍었으면 좋았을 건데. 야, 그래도, 이게 막 피 채워주는 거 참 좋은 스킬인 것 같고. 야, delay가, 이 쿨 타임을 무조건 좀 찍어야 되겠네요. 예. 일단 이번 시즌에 아마겟돈하고 이렇게 이게망 두 개 찍어보는 좋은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